피부가 민감한 것은 생각하지 않고 여드름을 치료하다 보면 피부가 자극되어 주사 피부염 증상도 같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죠. 문제는 여드름이 잘 생기는 피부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안녕하세요, 닥터 벤자민입니다. 최근 영상에서 제가 민감한 피부에 대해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민감한 피부의 정확한 정의나 구분이 명확하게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제가 정의하는 민감한 피부는 외부의 변화 혹은 자극에 대해 과한 반응이 나타나는 피부 타입입니다. 크게는 주사 홍조 타입과 여드름 타입, 그리고 아토피 알레르기 타입 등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드름 피부에 대해 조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드름과 주사 홍조가 같이 있는 경우도 너무나 자주 보게 됩니다. 피부가 민감한 것은 생각하지 않고 여드름을 치료하다 보면 피부가 자극되어 주사 피부염 증상도 같이 심해지는 경우가 많죠. 또한 누가 피부에 좋다고 해서 혹은 피부에 난 트러블을 감추기 위해 화장품을 남용해서 심해지는 경우도 아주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문제는 여드름이 잘 생기는 피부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리놀레산이라는 지방 성분이 우리 피부에서 무척 중요합니다. 여드름이 민감하게 잘 생기는 사람은 이 리놀레산이 부족하고 피부의 염증 반응이 빠르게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리놀레산이 문제인 이유는 이것이 어느 정도 농도 이상으로 있어야 여드름이 생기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만약 리놀레산이 필요한 용량의 경계치 정도밖에 없을 때 다른 외부 요인이 없다면 여드름이 생기지 않겠지만 외부에 다른 오일 성분이 들어가면 리놀레산이 희석되기 때문에 바로 여드름이 생깁니다. 예를 들어 리놀레산이 십만큼 있어야 여드름을 막아줄 수 있다면 구밖에 없는 사람은 나의 피지 문제로도 수시로 여드름이 생기겠지만 십일인 사람은 그냥은 여드름은 안 생기는데 오일 성분이 많은 화장품을 조금만 써도 리놀레산이 희석되어 십 이하로 떨어지면 바로 여드름이 생깁니다. 한 십오 정도 있는 사람이라면 화장품으로 웬만큼 희석되어도 여드름이 안 생긴다는 말이 됩니다. 뭐 리놀레산을 공급해주면 되지 않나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그런 화장품이 나오고 있긴 합니다만 아직 그게 가능하다는 게 학문적으로 정확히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여드름이 잘 생기는 사람은 무조건 화장품을 줄여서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일 성분도 좋은 것이 있고 나쁜 것이 있습니다. 보습제에 들어가 있는 오일은 좋은 오일, 메이크업 제품에 들어가 있는 오일은 나쁜 오일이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오일 들어간 메이크업 제품인 리퀴드 파운데이션, 쿠션 파운데이션, 클렌징 오일은 전부 여드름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파운데이션은 클렌징 오일 정도 쓰지 않으면 잘 안 지워집니다. 즉 파운데이션을 쓰면 오일로 지워야 하니까 이중으로 부담이 늘어나겠죠. 매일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으로 화장하는 것은 피하고 조금 가벼운 비비크림 정도로 일상적 화장을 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잘못된 화장 습관은 여드름도 주사 홍조도 모두 나빠지게 합니다. 이게 고쳐지지 않으면 치료는 무조건 실패합니다. 제가 오늘 치료에 대해 얘기한다고 말씀드리고 화장품과 오일 얘기를 많이 하는 이유는 이것이 치료 성공의 가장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민감한 피부에서는 피부를 자극시키지 않고 피부의 기능을 유지하는 게 치료에 있어서 훨씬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드름 치료에 너무 집중하면 민감한 피부를 더욱 자극시킬 수 있습니다. 여드름용 화장품이나 매일 선크림 바르는 것도 저는 권하지 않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피부 본연의 기능을 할 수 있도록 잘 보호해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